가을에 가장 단풍이 먼저 아름답게 피는 나무의 원조가 붉나무입니다. 보세요. 지금, 지금도 뻘겋죠? 음, 이게, 예, 이게 뻘겋, 예.
음,
어, 액이 나오죠. 바로 액. 아, 하얀 진해.
네.
음, 이게 소금기가 있고, 아토피, 그 다음에 무좀, 피부질환 좋은 겁니다.
그럼 그거 무 좀 발에다가 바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더 숙성, 이거를 발효 효소를 담궈서 한다든지, 예, 다른 응용할 일이 많이 있죠.
음.
응용할 약.
지금 건조시키는 건 어디다 쓰시려고 그런 거예요?
아, 이거 지금 아토피, 비누하고 로션 이쪽에 지금 주문이 들어와서 급하게 오늘 샘플을 만들고 중입니다.
네. 네. 음, 와, 이 진액 좀 봐요. 이 진액 좀 보세요.
어, 진해 팍 보세요.
엄마야, 웬일이야.
응? 응. 우리가 알고 보면 대한민국 삼천리 반도에 있는 게 다 약초고, 우리가 그런 패스트푸드라든지 각종, 어, 유전자 변형된 식품을 많이 먹고 문제가 되는데, 우리 자연에 있는 이런 생약을 가지고 먹거리, 발릴거리 하게 되면 참 외람된 얘기인데 병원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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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아픈 사람들이 다 깨끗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아토피 옛날부터 들어오는 거니까 아토피 최고입니다. 이게 무좀이라든지 이게 뭐 인터넷 발달됐으니까 다 검색해보면 다 나와요.
그 허준약초학교에서 공부할 때 그 이사장님이 앞으로 북나무는 유망주다.
음. 그렇죠.
논개승마도 앞으로 인기 많을 거다.
음. 우리 허준약초학교에서 강사 선생님도 계시지만 우리가 필드에서 생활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효과를 본, 어, 이런 약, 약초, 약용나무가 되는 거예요.
또,
약용나무.
음, 저도 덕분에
음.
처음 보고 좋네요.
그래서 올 가을에 아름다운 단풍이 빨갛게 물드는 나무는 무슨 나무입니까?
붉나무.
붉나무입니다.
지금 이게 저희 보아라에서 약초로 만든 비누, 그 다음에 샴푸.
샴푸에 가장 많이 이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머리에 여러 가지 두피의 비듬이라든지 그런 걸 해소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거 자르기가 이렇게 연해요? 싹둑싹둑 잘 자르시네요.
아, 제가 원래 이런 건 처음 자르는, 잘 자르는데, 음, 아, 그건 뭐 제가 옛날에 이걸 좀 씁니다.
아니, 굵기는 굵어서 힘들 것 같은데.
자, 내가 이렇게 쉽죠? 금방금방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오래, 오래한, 오래한 숙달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걸 해. 네.
여기에 제가 작년에 이걸 많이 퍼줬어요, 붉나무. 근데 이게 자연, 우리 산에 가면 흔한 게 이 나무입니다.
그게 여기는 아주 깨끗하고, 네, 청정하고.
여기, 여기가 해발 사백 고지에 있는 청정한 지역에서 뭐 솔잎 혹파리라든지 이런 방제도 안 하고 청정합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무슨 뭐 미세먼지가 있기를 하나 뭐.
음, 그러게요. 지금 방금 생각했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원, 원료 자체가 예, 친환경 이상 좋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됐습니다.